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두 가지로 섬겨진 것이 있는데, 구약의 성도들은 율법을 기준해서 섬겼어요. 율법은 구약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주셨죠. 그런데 신약 시대에 때는 복음을 주셔서 오직 믿음을 주셔서 우리에게 신앙생활을 하게 하셨어요. 또 하게 하고요. 그래서 이제는 예수님이 오시고 난 이후부터는 모든 세계 사람들이 그 복음으로 신앙생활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복음이란 단어는 깊은 소식이란 뜻입니다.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서 이루어지는 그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알지 못하면 신앙생활을 온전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수없이 강조하고 여러분 이 내용을 말씀드렸지만은 갈라디아서를 기록하게 된 동기는 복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도록 가르쳐 주었던 바울이 다른 곳으로 선교를 하면서 거기에 공백 기간을 통하여 율법주의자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아닌 다른 복음이라고 하는 그 말을 성경에 나왔으니까 그렇게 말을 사용하겠지만은 율법 행위를 강조하는 신앙을 함으로써 이제 너희는 그리스도의 안에서 끊어진 자다, 버려진 자다 하면서 다시 돌려놓으려고 갈라디아서를 기록해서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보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의 중심이 어떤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느냐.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복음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율법주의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호와증인 같은 이단들, 또 이단들이 대부분 율법주의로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죠. 여러분, 율법으로 신앙생활을 하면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 자입니다. 버려진 자라고 그랬어요. 5장 4절 한번 보세요. 우리 주일날부터 우리가 인용하고 보고 있는데요. 5장 4절 같이 읽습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그리스도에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다. 그리고 의롭다, 모든 문제가 뭐냐면 죄가 문제죠. 죄. 하나님 앞에 죄가 문제인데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죽는 거죠. 근데 내가 살기 위해서는 그 죄를 짓지 아니해야 된다. 좋습니다. 그런데 그 육체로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죄를 진다. 이것은 우리 죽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모든 사람들은 이미 죽음이 왔어요. 우리가 수없이 주일날에도 평상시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원히 하나님과 끊어진 상태를 이 영적 죽음이라. 또 물리적인 죽음은 우리 육체와 영혼이 분리가 되는 거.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영혼이 다 가서 이제는 천국과 지옥으로 분리가 되는, 이게 바로 영원한 죽음이죠. 그래서 영적 죽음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서 생활하고 있는 거죠. 이 뿌리가 끊겨진 거죠. 이 뿌리에서 나무가 가지 끊겨져서 화백에다 꽃을 딱 꽂아놓으면 일정 시간에 살아있는 것처럼 방울방울 맺었던 그 꽃도 피고 살아있는 것 같고, 그런데 결국은 일정한 시간이 되면 죽습니다. 이게 바로 영적 죽음이에요. 그러나 그 물리적인 죽음은 이미 다 죽었네 많이 다 인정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죽었네 하는 그것이 육체와 영혼의 분리되는 우리 만인이 인정하는 그 죽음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걸 모아다가 소각장에 버려진 거. 그게 바로 영원한 죽음, 지옥 가는 거죠. 천국이냐 지옥이냐 이거예요. 그런데 구약의 성도들은 이 율법적으로 그 율법을 주셔서 이대로 행하라, 그리하면 내게 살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열심히 이제 행하고, 또 죄를 지면 제사를 통해서 짐승이 내가 죽을 죄를 대신해서 죽고, 그러면 그가 살게 돼요. 그러면 그게 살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살지 않느냐 하는데, 이것은 우리 육체가 죽을 것을 연장시키는 그 삶이지 하나님과의 분리된 것을 해결된 죄가 아니에요. 만약에 히브리서 10장 4절의 말씀처럼 뭐라고 해놓은가 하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황소나 염소나 그 양이 피를 흘려서 제사를 지내서 죄를 사하실 것 같으면 그리스도가 그 오실 이유가 뭐가 아니냐 이거예요. 그래서 그런 피가 그 영원한 죄를 사해줄 수가 없다, 이렇게 가르쳐 주세요. 오히려 죄를 기억하게 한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그 의인을 종종 말할 때가 있죠. 노아는 당대 의인이라 가르쳐 줬고, 욥도 의인이라고 했어요. 요셉도 의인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성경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것은 율법적으로 잘 행했을 때 의인이라 이렇게 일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구속사적인 측면에서 보면 예수님이 오셔서 의인이시죠. 그런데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을 오셔서 그분을 묘사해주고 있는 삶이 되었다 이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 두 가지 가운데서 지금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도 율법으로 해결하려고 하고 이렇게 하는데, 예수님이 오시고 난 이유는 모든 세계가 그 복음으로 살도록 만들어놨다 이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다. 모세로부터 나와서 결국은 그 율법대로 살아야 하는데 살질 못한다 이거예요. 우리 성경 한번 볼까요? 우리 성경 말씀 로마서 2장 13절 말씀 봅니다. 로마서 2장 13절. 로마서 2장 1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240쪽입니다. 240쪽. 2장 13절 시작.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니, 이렇게 나오죠. 율법을 듣는 자가 의로운 것이 아니라 행하는 자가 의롭다. 그래서 행했어요. 의로웠어요. 의로워지고, 근데 한 번이라도 죄를 지면 그 한 번의 죄 때문에 너는 죄인이다. 너는 죽는다. 이거예요. 이미 영혼은 죽었지만은 그 행위, 육체가 그 계속 삶을 보존되어져 가는 삶이 의롭게 살아야만 된다 이거죠. 또 그 3장 20절 한번 봅니다. 3장 20절, 로마서 3장 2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렇게 나오죠. 이 율법으로 행하여서 의롭담을 얻을 육체가 없다. 여기서 의롭담을 얻는 것은 그 근본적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원죄까지 다 깨끗하게 의롭담을 얻는 육체는 없다. 그럼 율법은 뭐냐? 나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이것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쁜 일을 하더라도 법이 없으면요, 자기가 죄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가 없는 거죠. 죄로 죄가 살아나지 않아요. 법이 있을 때 죄가 또 죄냐. 그래서 여러분 운전을 하다가 교통법규를 어기면 경찰이 세워서 인사를 하고 교통법규 몇 조 몇 항에 의해서 선생님은 그 법규를 어겼습니다. 우리가 그 몇 조 몇 항을 암기하고 다니지 않잖아요. 그러나 그들은 이렇게 멈춰서 벌칙금을 떼기 위해서 몇 조 몇 항에 의하여 그 모든 것을 이제 벌칙금을 이제 스티커를 발부하려고 지금 면허증 내시죠. 이렇게 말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이 없는 그것은 분명히 나쁜 짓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죄로 여기지를 않는다 이거죠. 율법이 이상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선포하신 그대로 그 이전부터 죄인이었지만은 공식적인 성문화된 모든 죄인이 되어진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이 땅에서 의인은 하나도 없다. 그러면 구약에서 요셉이나 또 노아나 이런 사람이 왜 어떻게 해서 의인이라고 했느냐 이런 사람이 있는데, 율법으로 보았을 때 이런 하나님의 법을 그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삶을 살기 때문에 의인이라 한 것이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의인이라 한 것이지 근본적인 영혼의 하나님과의 분리된 그것까지 해결된 건 없다 이거죠. 또 구약에서 번제를 드리고 어서 속죄제를 드리고 속건제를 드릴 때 죄 문제가 해결되어서 살게 됐다. 이것은 우리의 육체가 살게 된 것이지 우리 영혼이 해결된 것은 아니다 이거죠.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는 하나도 없다 이렇게 가르쳐줬죠. 그러면 우리의 죄를 의롭게 해준 것은 누구밖에 없느냐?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의롭게 해주신다라고 일러주고 있어요. 우리 3장 28절 봅니다. 로마서 3장 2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믿음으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던 그 사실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 이게 어떻게 그렇게 된 거냐? 앞에 9절 27절 보면 믿음의 법으로니라. 이렇게 믿음의 법으로. 그래서 믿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그 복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얻게 한다라고 우리 로마서 10장 6절에서도 가르쳐 주고 있어요. 우리 10장 6절 한번 볼까요? 로마서 10장 6절 같이 읽습니다. 로마서 10장 6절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는 이같이 말하되 나오죠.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 그래서 믿지 아니하면, 예수 믿지 아니하면 지옥 갑니다 한 이유가 죄 문제 해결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무조건 거부 반응이 일어난 것은 왜 기독교는 꼭 예수를 믿어야만 된다고 하느냐, 죄 짓고 막 그렇게 하더니 예수만 믿는다면 천국 간단 말인가 하면서 착하게 살아야지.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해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나는 이걸 절대 동의할 수 없어, 이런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이건 종교인이지 성경을 모르고 말하는 말, 성경을 알지 못하고 말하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갈라디아 3장 우리 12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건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다 이거죠. 예, 율법의 의라고 하는 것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관주로 보면 거기에 어디에 나오냐면 로마서 10장 5절 관주에서 여러분 적어놓고 찾아보세요. 그 다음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래 죄를 짓지 않고 계속 살면 육체는 연명이 되지만은 영혼까지 되어질 수 없다. 이미 성경 찾아서 봤던 것처럼. 그러면서 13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자, 예수님은 어디에 달렸어요? 나무에 달렸죠. 나무. 그래서 예수님이 나무에 달렸는데 여기서 어떤 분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은 저주받은 자다 이 말이에요. 강도도 나무에 달려 죽었기 때문에 저주받은 자다. 그래서 십자가의 나무에 달려 죽은 자는 최고 그 악한 죄라고 하는 당시에 참수형도 있습니다. 목을 바위에다가 돌멩이에다 놓고 도끼로 잘라서 죽이는 참수형이 있어요. 또 물에 던져서 떠오르지 않도록 돌멩이에 달아서 또 물속에 던져버려서 죽이는 익사형이 있어요. 또 우리나라에 있던 것은 교수형, 목매 죽인 교수형이 있고 이런 사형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사회적으로 그 악랄한 죄인들에게 무슨 사형을 시키느냐? 바로 십자가형을 시키는 거예요. 십자가형을 시키면 삼족이 다 종이 되어지고 그 어떤 공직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처족, 외족, 친족까지 다 그 집안이 완전히 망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알지도 못하는 곳에 가서 신분 세탁을 해서 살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 돌로 쳐 죽이는 그런 법으로 죽어야만 되는데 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느냐? 이것은 가장 당시 로마의 그 제국 시대에 있었기 때문에 이 로마는 전 세계적인 그 제국 되어졌잖아요. 그 당시 유럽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악랄한 죄인이다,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
예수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고 대단한 자기가 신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의롭고 대단한 존재로 그 많은 사람을 선동하고 그랬지만은 이는 악한 저주받은 자다. 이것을 각인을 시켜주기 위한 거죠. 그러면 우리 성경 한번 볼까요? 거기에 갈라디아서 3장 6절에서 7절, 3장 6절 7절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런즉 믿음으로 6절 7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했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 줄 알지어다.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저주를 받은 그 율법의 저주를 받은 이유는 두 가지예요. 오늘 본문에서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모든 이방인에게도 임하게 하기 위해서다. 유대인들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이제는 국경을 초월해서 모든 민족이 예수 믿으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걸 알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저주를 받았다. 왜 그런가 하면 모든 죄 때문에 저주받고 심판받고 지옥 가고 하나님과 단절된 것을 이제는 예수 믿으면 우리의 저주를 예수님이 대신 짊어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 문제는 해결됐죠. 그래서 이제는 너는 아브라함의 자손을 알아라. 우리 7절에서도 가르쳐주고 있죠. 14절 보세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도 있다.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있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율법의 저주에서 그 나무에 달아 준 것이다. 이거죠. 우리 인간은 죄로 인하여서 저주받은 바 되었다. 그런데 대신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으셨다. 이걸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성령을 주시기 위한 것이다. 거기에 14절 보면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가 두 가지. 하나는 이방인에게도 아브라함의 축복이 임하기 위해서 그렇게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주셨고, 또 약속의 성령을 그 초대교회 유대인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주신 것이다.
약속하신 성령. 그래서 고넬료 같은 이방인에게도 그 성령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만 됩니다. 특별히 여기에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다는 그 내용을 한번 볼까요? 우리 신명기 21장 23절, 신명기 21장 23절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신명기 21장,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성경 294페이지 21장 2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뭐라고 그랬어요? 저주를 받았습니다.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저주를 받으신 거예요. 그럼 누구를 위해서 받으시느냐? 우리 인간을 위해서 받았다. 여러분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받으셨어요. 그래서 그 나를 위해서 받으셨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가 없고 죄인으로서 지옥 갈 수밖에 없지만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나무에 달려 돌아가 주셨다는 것을 여기서 일러주고 있죠. 이 부활이 증거가 되죠. 만약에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자기 죄 때문에 죽었지 저주받아서 죽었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죄인만이 죽는 거죠. 의인은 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죄 삯은 사망인데 살아난 것 보니까 죄인이 아니네. 그럼 왜 죽었대? 우리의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죽었다는 여기에 증거가 되어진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냐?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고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내 죄는 내가 믿는과 동시에 의롭다함을 얻어서 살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아브라함의 자녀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셔서 오늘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아서 의롭다함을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걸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4장 봅니다. 4장 5절 말씀 읽으세요. 5절 시작. 4장 5절입니다. 갈라디아 4장 5절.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느니라. 여러분, 죄가 있는 이상 종이 되는 거지만은 이제 죄의 문제를 해결돼서 의롭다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다라고 가르쳐 줬잖아요. 이것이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이제는 우리가 소망이 되어지고 당당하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어마어마한 큰 은혜의 축복을 받은 걸 기억하면서 오늘 또 이 소망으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